조용한 시골 마을에 동네 개들이 하울링하며 짖기 시작하더니 트로트 음악 소리가 크게 들린다. 그러고 1톤 트럭 확성기에서 고물장사가 왔습니다. 고장 난 농기계, 컴퓨터, 고철, 배터리 등을 산다는 확성기 소리가 들린다. 마을 사람들 이목을 끌기 위해 차는 서행하고 방송 소리는 끊임이 없다. 이 방송 소리에 동네 개들도 반주에 맞춰 열심히 짖어준 거였다. 고물장사 차가 집 주변 동네길을 선회하는 것을 창가로 봤었는데 방송 소리를 나지 않는데 개들이 계속 짖어서 나가보았더니 길가 맞닿은 농기계 창고 쪽에 고물장사가 차 확성기 방송은 꺼놓은 채로 차에서 내려 창고 쪽과 농장 주변을 둘러보고 있었다. 나와 마주치자 사람 계셨네요 하며 멋쩍게 웃고 여기 안 쓰시는 물건 많은 것 같은데 필요 없는 것 본인한테 판매하시란다. 방송 소리가 시끄러워 방해될 것 같아서 방송 껐다고 쉬지 않고 납을 뗀다. CCTV에 기계 만지작 거리는 사람 있어 나와봤다 답변하니 오해하지 마시라며 황급히 자리를 뜬다. 사람을 의심하거나 조금이라도 선입견을 가지고 보는 것은 잘 못된 것인데 저분은 그럴 생각 없었을 것 같은데 내가 예민하게 반응했네 라고 반성하는 척을 해본다. 농산물, 농기구나 농기계, 농기계 부품들을 도난 당한 게 다수라 사유지에 이런 분들 방문 반갑지 않고 CCTV도 다수 설치되어 있다. 시골은 도시처럼 재활용품 수거하는 곳도 많지 않고 집들도 본인 토지에 건축하기에 큰 마을이 아니면 집들도 여기 한 척 저기 한 척 떨어져 있다. 1년에 4번 분기별 면 단위로 특정 일자를 정해놓고 재활용품을 수거해서 자원업체에 판매하고 마을 숫자별로 수익금 배분하는 숨은 자원 찾기 행사가 있다. 이 행사가 아니면 사실상 재활용품을 모았다가 고물상, 즉 자원업체에 가져다주고 수익금을 받아오던지 동네 다니며 방송하는 고물업자에게 재활용품을 주고 소정의 현금이나 빨래비누 몇 장을 받는다. 농가에서는 치워야 되고 고물업자는 물건을 매입해야 되니 상생관계가 된다. 차를 타고 다니며 물건 수거하시는 고물업자도 본인이 자원업체 운영하면서 남는 시간에 영업 삼아 돌며 수거해 가시는 분이 계시고 트럭 하나 가지고 다니시며 물품 수거해서 자원에 판매하시는 경우도 있다. 모든 업이 저렴하게 구입해서 비싸게 판매해야 수익이 늘고 종일 기름 써가며 차량 운행해서 물품 수거해 가시니 저렴하게 가져가시는 것은 당연히 이해를 한다. 정말 성실하고 열심히 하시는 사장님들도 많다. 이런 분들한테는 연락처 받아놨다가 어느 정도 모이면 수거해 가시라고 하고 물건들도 그냥 드리기도 한다.
그러나 질량 보존의 법칙 어디를 가도 또라이들은 존재한다. 바로 손버릇 나쁜 분들이다. 시골의 농가의 CCTV 보급률을 높인 게 농산물 도둑들도 있지만 고물장사 또한 높은 보급률에 일조한다. 몇 년 전 동네에 노부부께서 몸이 편찮아 자식들이 서울로 병원을 모시고 간 집 용케 알고 그 집에 들어가 물건들을 가져가려 하더라. 차로 진입로 막고 물건들 당장 원위치 안 하면 바로 경찰에 신고한다 하니 폐가인 줄 알았다고 변명을 한다. 폐가여도 소유권 없는 자가 타인의 물건을 함부로 가져가면 안 된다. 지인들한테 들어보면 밭 귀퉁이에 고추 심으려고 가져다 놓은 고추말뚝, 쇠말뚝을 차에 실고 있다 걸린 고물장수에게 뭐하는 짓이냐. 당장 원위치 시켜놔라 하니 일부만 여기 밭에서 실은 거지 나머지는 다른 곳에서 구매해 온 것이라고 이게 여기 밭에 거냐는 증거 있냐고 뻔뻔하게 하더란다. 꼭 경찰을 대동하던지 신고한다 해야 사람이 대화가 되고 바른 행동하는 멀쩡해지는 매직. 농기계 부품을 도난당하는 사례도 많다. 부러지거나 체결이 풀려 유실되는 것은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쇠땡이 무게 많이 나간다고 한 개고 몇 개가 집어가면 피해자는 난리가 간다. 농기계는 자동차처럼 주행만 하는 것이 아니고 무거운 물건을 들고 척박한 환경에서 작업을 하다 보니 무척 단단하고 무거운 쇠로 된 부품들이 많다. 고물업자들한테는 1kg당 몇백 원으로 팔 물건이지만 그 도난 당한 부품으로 인해 바쁜 농번기에 기계를 세워놓아야 되기도 하고 수입 농기계 부품 한 뼘 되는 쇠땡이가 몇십에서 몇백 단위로 나가기도 하고 국내에 없으면 오랜 기간 걸려 주문해서 받아야 하던지 원래 품질에 한참 부족한 대체품으로 임시 조치를 해야 된다. 누구한테는 공돈으로 생긴 몇천 원, 몇만 원을 얻는 부당행위로 인해 누구한테는 아주 큰 손실을 입힌다. 옆마을은 마을 입구에 고물업자 절대 출입 금지라는 안내 표시가 몇 개가 달려있고 시골길을 다니다 보면 이러한 표지판을 자주 볼 수 있다. 안 그런 분들이 분명 99% 이상이고 아주 소수가 옆 마을에서 불미스러운 일을 선행했었기에 나온 결과이지 않을까. 남의 물건 함부로 가져가는 분들이 그런 거 생각 안 하겠지만 본인의 행동으로 인해 정직하고 성실하게 일하는 동종의 직업군에게 안 좋은 이미지를 선사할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으면 한다.